코로나!
빨리.
코로나 반가!
응.
반가! 코로나!
방패까지.
이 새끼야. 하나, 둘, 셋, 돌진. 아이씨.
아유, 진짜. 빨리 빨리.
카라, 간다, 들어갔어. 카라님, 한 방만 쳐! 오케이.
응. 아유.
아이씨. 카라님. 아, 저거야? 가드네. 야, 씨.
마스크 쏠게.
마스크 쏜다고요?
마스크,
마스크 한번 쏴요, 마스크.
마스크 쏘라.
주소 불러줘요? 마스크.
마스크 나 많다.
한번 다 쏘주세요.
우리 집에 한 700개는 있다.
어,
아, 장사가 됐겠다.
얼마나 사재기 모아놨는지 막. 아이,
마스크가 엄청 얇다, 요즘은.
이제는 뭐 마스크 막 엄청 나와 있다, 이가.
마스크, 요즘 막 회사가 막, 회사 문 닫는다, 요즘 마스크 회사. 여기저기 막 생겨가지고, 막 가격은 떨어졌지. 막 옛날처럼 안 나가잖아.
아직까지 괜찮아.
사재기 할 필요 없어. 마스크 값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그, 홈쇼핑 했을 때 난리 났었는데. 전화 700번 하고.
응.
홈쇼핑 시작하자마자 마스크 끝났다, 이가.
네, 저
그런데 지금은 막 여기저기 계속 선전하더라.
그때 세 번 샀어요. 초창기 때.
아이고, 지금 난리 났다. 저기, 뭐야. 무슨 쇼핑이고, 거기는 아래 게 150개가. 50개인가? 100개인가 내 모르겠네. 샀는데 2만 원밖에 안 해.
그게 공영 홈쇼핑인가 그럴걸요?
공영 홈쇼핑 말아.
예,
일 한 사람에 하나씩만.
일주일에 한 번, 아, 3일에 한 번, 이거.
일주일에 한 번 여보니까 싸게 샀다, 그지?
예, 예, 저 그때 세 번 샀어요.
지금 27,500원에 샀다니까, 내가.
몇 장이에요?
몇 장이더라? 100장인가? 50장인가?
되게 싸게 사했네. 나는 100개, 난 100,
지금 엄청 싸다니까니?
오씨.
창이 겁나 길어.
와, 씨.
네, 지금 제가 굴러가고 있어요. 다행히 몸빵이 좋아가지고, 한 타임씩 한 타임씩 멈출 수 있으니까.
좀 수월하지?
예, 확실한 것 같아요. 빵생님 막타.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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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통이다, 물통.
물통, 물통.
있잖아요.
오기.
애교 찍었어. 누나 빨리 와. 엘타 와. 반가. 애교, 반가. 나 서버 풀어줘요. 누나 빨리 와서.
못 찍어봐.
빨리? 빨리 와요. 엘타. 어디 갔어, 누나?
나 에러리.
오케이, 돌진. 반가 다 들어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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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봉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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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쇄. 빨리 와요. 나 광폭가야. 봉쇄 잡아. 나 광폭가야. 오케이. 나, Q, Q, Q 됨? 오케이, 반가 들어갔어요, 이거. 야, 그새 터지네? 1번 올려놨어요. HS, HS, HS go. 예. HS. 그렇지. 반가 다 들어갔어, HS. 아, 코코넛, 코코넛. 오케이, 됐고. 피에로? 피에로 한 대? 오케이. 오케이. 개꿀? S.
고! HS 고!
그렇지. 가, 가, 가. HS 잡았고.
이런.
Q.
이도령?
아,
이도령?
다시 Q.
올려줘요.
아, Q.
한폭가.
퓨티풀.
급필걸, 내 거야.
아, B로.
방가.
피에로.
피에로.
멜리.
내 거야. 아! 방가 들어갔어. 우리 거야. 오케이.
껐어. 쉣.
오, 멜리 들어갔어? 스나이퍼 멜리 들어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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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쿨 안 됐어, 지금.
소환했어. 나 소환했어.
쿨 안 됐구나.
방가.
오케이. 앞에 바로 사회적 거리두기. 올려놨어요, 어가.
올가 방가.
멜리 들어갔어.
컷.
내가 히할게요.
Q. 다시 Q.
한 번 더, 꾹, 꾹.
엘마
일본
엘모스.
다시.
현대에서 지금 들어가요. 슈페. 내가 풀.
말 같아. 매직이
태풍 1번, 오케이.
아니.
마샤, 마샤, 마샤.
Q.
미쳐.
커버 넣을게요.
미쳐.
에이, 왜 이렇게 느려. 미치겠다. 3시 쪽, 3시 쪽, 3시 쪽.
괴물.
얼컨 수반.
1번 올렸어.
에이.
말가고.
카라님 땡겨줘요.
6시, 6시.
다가, 뭐라, 고, 주어.
야, 뒤에.
네, 뭐라, 1번.
뭐라,
잡아야 돼. 오케이, 힐 올릴게요, 제가.
올가, 들어갔고.
올가.
밑에 힐 올릴게요. 힐 올릴게요.
전에.
태풍 올릴게요.
태풍. 태풍.
코스.
오케이, 좋고.
V.
V, 고, 가. 내일 들어갔어요. 가. 앞에
뒤에
V. V. V 반가.
고. 들어갔어요. 오케이. 여러분, 저거 테러는 잘 찍고.
마샤.
뭐라, 저 올가, 1번 올려놨어요. 팥쪽 태풍. 1번 올려놨어요. 스나이퍼 있다. 스나이퍼! 멜리 들어갔어요! 제발!
네.
힐 올리고, 한번.
전에.
앞에 쏘고.
작은이.
얘들 둘러 빠져요.
여기 황공인가 뭔가.
높아요, 이거.
큐.
법파.
야, 말 잘 듣네.
싸워가지고. 맨디, 아니, 맨디 다 비켜요라고 있어. 맨디, 더디, 더디. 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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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아.